흩어져 있는 유럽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방송 풀위의이슬 487회 시작합니다. 사랑은 공포를 몰아낸다. 사랑은 온갖 죄를 덮어준다. 사랑은 지지 않는다. 충분한 사랑이 정복할 수 없는 어려움이란 없다. 충분한 사랑이 이겨낼 수 없는 질병은 없다. 충분한 사랑이 열 수 없는 문은 없다. 충분한 사랑이 건널 수 없는 강은 없다. 충분한 사랑이 무너뜨릴 수 없는 벽은 없다. 충분한 사랑이 뉘우치게 할 수 없는 죄는 없다. 문제가 아무리 깊이 자리 잡고 있더라도, 아무리 미래가 어둡더라도, 아무리 심하게 얽혀 있고 아무리 실수가 크더라도 충분한 사랑은 그 모든 것을 녹여버린다. 우리가 충분한 사랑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이 될 것이다. 아일랜드의 영적인 지도자였던 에멧 폭스의 황금의 문이라고 알려진 시였습니다. 충분한 사랑이 할 수 없는 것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무엇보다 내가 주님의 사랑이 충분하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못할 것이 없겠다 하는 확신이 생기는 그런 아침입니다.
네, 잘 주무셨어요? 오늘 크리스티나 자매님, 지연 자매님, 성희 자매님 곳곳에서 같이 접속해 주셨네요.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는 기쁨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 드리는 나의 찬양, 오늘 부르는 곡은요, 내 삶의 이유라라는 곡입니다. 요즘에는 제가 잘 안 불렀던 요즘에 <laughs> 나온 곡들을 불러보고 있는데요. 가사를 보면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여러분의 삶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 찬송을 통해서 같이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이라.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네, 여러분의 삶의 이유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또 주님과 함께 나아가고 또 주의 이름이 높아지는 흔적을 남기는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Losung의 말씀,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같이 봅니다. Losung은 230년 동안 독일 경건주의 전통에 따라서 지속되어 오는 말씀 전통에 따라 매일 구약 한 말씀, 신약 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말씀 훈련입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바로 잠언 3장 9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3장 9절, 제가 먼저 읽어드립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오늘 구약의 말씀입니다. 잠언 3장 9절, 제가 부분 부분 읽을 테니까 여러분 한번 따라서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내 재물과 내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내 재물과 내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아멘. 신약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5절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Losung의 말씀은 전 구절을 다 하지 않고 오늘 딱 이 부분만을 오늘의 말씀으로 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 6장 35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아멘. 한번 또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아멘.
Zeit mit Gott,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이 시간 말씀은 독일 아이틀링엔에 있는 개신교 자매들의 공동체 디아코니아 무터하우스에서 발간하는 묵상집을 통하여 은혜를 나눈 시간입니다. 지금 계속되는 그 주제는요, 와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십시오, 이거거든요. 오늘 말씀은 시편 66편 12절입니다. 어제와 똑같죠. 시편 66편 12절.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네, 오늘 어려운 짐을 허리에 짊어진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 마음의 전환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꺼내어서 새 힘을 주셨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전에는 하나님이 모든 일어나는 일들의 주관자라고 그저 평범하게 고백했었습니다. 하나님은 뭐뭐뭐이십니다. 라고. 동시에 호소하는 듯한 목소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러한 어려움, 난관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또 그것과 싸우는 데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오늘 중요한 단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aber, but, 그러나, 바로 그것입니다. 단호하게 그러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삶에 어려운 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나 주님은 이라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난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끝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고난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끝에는 하나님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시편 93편의 기도를 볼 때 그와 비슷한 상황에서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시편 93편 3절과 4절을 보면요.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아멘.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와 같이 구원하시는 그러나에 있습니다. 구원하시는 그러나. 시편 78편 37절 38절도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습니다. 아멘. 시편 94편에서도 시편 기자가 그를 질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경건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힘겨운 상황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의 터무니없는 악의는 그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다음과 같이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많은 슬픔이 있었지만 주님의 위로는 내 영혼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증언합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의인을 공격하기 위해서 모의하고 무고한 피를 흘리기를 원하는지. 그러나 그는 이러한 인생의 짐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아버, but, 그러나로 대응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이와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그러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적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나 사도 바울처럼 알 수 있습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나 주님은 내 곁에 계십니다.
기독교 고전의 향기, 이 시간은 유럽 기독교 고전의 한 부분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고전의 향기 수요일은 프랑스 그르노블의 17세기 영성가 잔느 귀용 부인의 기도의 비밀이라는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 기도하고 싶다, 하나님과 더 많이 교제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1장. 모든 사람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기도에 부름받지 않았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구세주에게 부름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기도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기도는 가슴으로 느끼는 감정이나 사랑과 다르지 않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께 맡기는 것이 전적으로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모든 사람은 기도할 수 있고 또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깊이 있는 기도를 하기는 어렵고 극소수의 사람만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내가 여러분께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일지라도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당신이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 것처럼 기도를 하며 살아야 합니다. 기도는 매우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을 하게 해줍니다. 당신이 목마르다면 영원한 생명수를 마십시오. 계시록 22장 17절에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그리고 물이 나오지 않는 곳에서 우물을 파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예레미야 2장 13절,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자기 만족 심령들은 이리로 오십시오. 여기에서 충분히 채워질 것입니다. 고통과 근심에 짓눌려 애통하는 가난한 자들은 나오십시오. 당신은 짐을 덜 수 있을 것입니다. 병든 자들이여, 당신의 치료자에게 나오십시오. 질병에 눌러서 가까이 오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상처를 보이십시오. 그러면 치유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아버지 곁으로 나오십시오. 그러면 그분은 당신을 사랑의 팔로 감싸주실 것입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나 길 잃은 불쌍한 양들이여, 당신의 목자에게 다가오십시오. 죄 지은 자들이여, 당신의 구세주 곁으로 나오십시오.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들이여, 나오십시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우리 모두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도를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도 바로 당신입니다. 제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 나오십시오. 예수님은 모든 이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단 한 가지 단서가 있는데, 마음 없이 나아오는 사람은 예외로 합니다. 모든 일은 사랑이 없으면 결코 이룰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러 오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을 드리는 방법을 깨달으십시오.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최고의 기쁨과 완전함에 이르는 열쇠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모든 악을 없애고 모든 선을 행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나는 완전하고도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우리는 기도만으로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고 끊임없이 그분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느 때라도 할 수 있는 기도를 배워야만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직업과 위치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할 때에는 머리로 하는 기도가 아닌 마음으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생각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는 잡다한 생각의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온 기도를 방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만난다면, 그래서 그분의 부드러운 성품을 경험한다면 그분의 다른 사랑도 곧 체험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보다 쉬운 일은 없습니다. 우리는 서툴더라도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죄인이 되고 맙니다. 이 길이 진리라는 확신을 가질 때까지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가장 쉬운 길입니다. 네, 수요일 그르노블의 잔 규용의 기도의 비밀을 읽어드렸습니다. 유럽을 위한 중보기도, 오늘 수요일은요, 우리 북유럽 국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덴마크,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아이슬란드 나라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요. 무엇보다도 유럽 한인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 땅들을 지켜주시고 또 유럽에 나와 있는 많은 디아스포라 공동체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이 시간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미 감당할 수 있는 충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많은 좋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주님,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더 주님의 임재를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하고 그 사랑을 주님께 드리고 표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표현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한 번 더 감사하고 한 번 더 기뻐하고 또 한 번 더 기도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새벽에 뵙겠습니다.